보이실까요? 아, 그래서 출렁다리가 보여요. 미션을 완성했습니다. 웬일이야.
축이 될 텐데 장력이.
세상에. 우와, 우와. 만신창이가 됐어요. 만신창이가. 이거 눈 보이세요? 아, 정상에 왔어요. 도착했습니다. 정상이에요. 정상. 오늘 도착이 너무 늦었어요. 2시 넘어서 도착했는데 보실까요? <laughs> 눈이 와요. 아, 눈이. 오늘 눈이 좀 와줬으면 했는데 계속 맑아가지고 설경이 예쁘다고 해서 왔거든요. 대둔산은 가성비 등산입니다. 왕복 1시간 40분이면 된다고 하는 케이블카 타면요. 아, 입구에 이렇게 먹을 곳이 많이 있어요. 케이블카를 타고 올라갑니다. 그 사이에 올랐네요. 16,000원이래네요. 왕복 16,000원.
중순부터 70여일 동안을 항쟁한 동학혁명농민군의 최후 항쟁지가 국내에서 유일하게 남아있습니다. 가에서 내리신 후 대한민국 최초의 출렁다리인 완주 대둔산 구름다리까지는 왕복 20분. 이어서 깍아지른 절벽을 타고 올라가는 120. 감사합니다.
일단 이따가 올라갈게.
매야. 또 맑음이라고 하더니 눈이 와줘서 너무 좋네요.
이 고무에다가 신발을 넣으면 돼요. 이렇게 고무에다가 고무를 신는 것처럼 넣어주세요. 앞에 이렇게 앞쪽에 넣어주시고, 이 뒤쪽은 이 고무를 당겨. 저도 몰라요. 이거 배운 적도 없고 오늘 와서 생각지도 못하게 눈이 와가지고 한번 사놓고서 모셔두고 있던 아이젠을 처음 들고 왔는데 <laughs> 눈이 오는 통에 처음으로 신어보는 거예요. 그런데 사람들이 신고 있는 거 보니까 대충 이렇게 돼 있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하고 이 찍찍이는 이쪽 반대편을 눈이 지금 와가지고 반대편을 이렇게 통과시켜서 이렇게 하면 돼요. 엄청 강해요. 보이실까요? 나눠져 있어요. 삼선계단이랑 삼선계단 가는 길이랑 구름다리 가는 길이랑 나눠져 있어요. 어느 쪽을 먼저 가지? 아, 이 생각을 못하고 왔네. 어느 쪽을 먼저 가지? 역시 산은 산인 것 같아요. 아무리 가성비 산이든 대둔산은 정말 정말 가성비. 케이블카도 타고 올라오면 금방 저런 출렁다리가 있고 말이지. 라고 하지만 <laughs> 또 기본이네요. 기본은 있는 것 같아요. 역시 산은 산인 것 같아요. 보이실까요? <laughs> 아, 그래서 출렁다리가 보여요. 시전을 완성했습니다. 오지도 않았는데, 몇 발자국 오지도 않았는데 <laughs> 여기는 진짜 진짜 좀 많이 엮이네. 많이 무서워요. 좀 배경이, 주변 환경이 다른 출렁다리랑 달라. 여기는 뭐라고 해야 되나? 이야, 콧물이 질질 흐르는 것도 모르고. 이야, 참 많이 성장한 것 같아요. 완전히 길도 엄청나게 미끄럽고요. 눈이 오고요. 무엇보다 너무 미끄러워. 그래서 미끄러지면 죽음이에요. <laughs> 그러다가 산속 깊은 산속 꼭대기예요. 역시야, 역시야. <laughs> 흔들리는데 좀 겁나네.
지금 야, 눈은 흩날리고, 눈은 흔들리고. <laughs> 세상에. 여기 한국에서 가장 출렁대는 출렁다리래요. <laughs> 한국 최초의 출렁다리로 당시에 기술 수준이 있었기 때문에 가장 흔들린다고 합니다. 이게 좀 고성공포증이 나왔네. 나왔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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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왔어. 컨택트 렌즈를 혹시 끼고 오신다면 빼고서 걷기를 권장드립니다. 왜냐면요, 제정신으로 걷기가 힘들어요. 여기 되게 짧은데 이렇게 흔들리는 데는 또 처음 봤어요. 이런 절벽이 보이실까요? 절벽 위에 마천대 정상이 있고 그 옆에 이거 옆으로 올라가야 돼. 여기 진짜 조심해야겠다. 사람들이 이쪽 옆에서 내려오는 이유를 알겠어요. 이 계단이 워낙에 가파르니까 아마 옆길도 가파르긴 마찬가지네. 삼선 계단. 말로만 듣던 삼선 계단을 올라갈 수 있을지 모르겠어요. 위험. 알아요. 위험한 거 알아요. 진짜 대단해. 이야, 이야, 우와. 정말 대단한 것 같아요. 우와! 미끄러지면 야. 앞에 사람이 미끄러져서 구르면 나까지 죽는 거야. 내가 구르면 내 뒷사람이 죽. <laughs> 지난번에는 무슨 정신으로 아이젠 없이 눈길을 걸었는지 나는 제정신이 아니었는데 오늘은 정말 아이젠이 없었다면 여기 안 올라왔어요. 우와! 저기 어쩌면 좋아, 저 앞에 분. 대단하죠? 아! 나는 오늘 사람이기를 포기한 것 같아요. 여기 올라올수록 엄청나게 높아지는 것 같아요. 저기 아래보다. 이 고도가 너무 높아지니까 막 너무 무서워. 어쩌면 좋아. 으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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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직도 멀었어. 으아, 그냥 내 발만 보면서 올라가는 게 나은 것 같은데 아래를 보면 저 모양 저 꼴이야 지금. 위를 봐도 무섭고 아래를 봐도 무섭고 옆은 더 못 보겠어.
살아서 올라갈 수만 있으면 될 것 같아. 많은 거 안 바래. 그냥 많은 거 안 바라기로 했어. 그냥 미끄러지지만 않고 올라갈 수만 있으면 돼. 저기 위에 분 나를 내려다보고 계시는데 괜찮은가 싶으신가 봐요. 무슨 아까부터 염불을 외고 있으니까 내가. <laughs> 우와, 세상. 우와, 세상에. 우와. 내 뒤에 사람 있나 좀 이렇게 체크를 해볼게요. 이 사람 있나요? 아, 저기 남자분이 올라오시네. 아, 너무 너무 무서워. 자, 올라가기로 하겠습니다. 우와, 우와. 이거 절대 서두르면 안 되고요. 특히나 아이젠을 꼈기 때문에 균형 잡기가 어려워요. 아, 다 올라왔어. 아, 개선문이야, 개선문. 예, 개선문. 개선문에 도달했는데 이놈의 개선문이 왜 또 바닥에 뻥 뚫렸어. 바닥에 뻥 뚫렸어, 이런. 아, 야, 야호. 아, 마천대. 예.
한순간.
<laughs>
멋있다.
아,
멋있다. 눈 나오니까 더 멋있다.
야호. 야호. 왔어요. 헬리콥터로 오른 게 아니라 걸어 올랐어요. <laughs> 와, 여기 오를 수 있을까 했는데 진짜. 이게 벗어나지 말라고 양쪽에 밧줄을 이렇게 해놨어요. 그래서 등산로를 이탈할 위험은 없는 것 같습니다. 그건 좀 안심이 돼요. 카메라가 고장난 줄 알았어요. 여기 마천대 정상 150m 앞이라네요. 산이 원래 그런 것 같아요. 아래쪽은 맑은데. 일기예보에서는 맑음이라고만 계속했지만 저 아래쪽은 사실 눈 오지도 않아. 근데 산행은 알 수 없는 것 같아요. 지대가 높아서 맑음이라고 분명히 그랬는데 와, 이렇게 금오산 때도 그랬거든요. 아래쪽 주차장 쪽은 비만 오고 있었어요. 그런데 한 중턱, 중간 한 반쯤 올라가니까 그때부터 눈이 날리더니 거기부터는 눈이 쌓이고 다 얼고 그랬었거든요. 눈이 많이 왔었는데 여기도 그러네요. 여기는 아까부터 두 손으로 여기 잡고 올라오느라고 촬영을 못했어요. 이 봉이 미끄러워요. 그래서 이렇게 미끄러져. 쭉 보시죠. 미끌미끌해 보기에도 미끌미끌해 보이죠? 밧줄이 아니에요. 쇠사슬도 아니고. 그래서 이렇게 쓱 미끄러지면 죽음이에요. <laughs> 그래서 아까 양손으로 잡고. 아이젠이 있다고 해서 천하무적은 아닌 것 같아요. 이게 워낙에 경사가 높잖아요. 이렇게 껴도, 아이젠을 껴도 뒤로 나자빠져요. 이런 게 있으면 무조건 잡고 올라가는 게 좋은 것 같아요. 두 발로는 도저히 올라가기 힘든 것 같아요. 그래서 산인가 봐요.
정상에 왔습니다. 정상에 만신창이가 됐어요. 만신창이가. 이거 눈 보이세요? <laughs> 만신창이가 돼서 정상에 왔습니다. 정상에 왔어요. 도착했습니다. 정상이에요. 정상. 내 인생에 언제 이런 정상을 보겠어요. 산이라도 정상에 도착해 봐야지. 내려가는 길. 해가 지금 지려고 그래요. 위험해서 얼른 내려가야 돼. 항상 똑같지만 내려갈 때가 가장 위험한 것 같아요. 가로등이 있는 것도 아니고. 항상 내려갈 때 엉뚱한 길로 내려가서 한 번씩 놀라는데, 여기는 이 양쪽에 보이실까요? 여기 보이죠? 양쪽에 다른 길로 가지 말라고 길도 짧은데 이것도 만들어 놔가지고 동산 루트를 이탈할 걱정은 없어요. 항상 그렇지만 엉덩이까지 서서 다섯 발. 다섯 발이 가장 안전한 것 같아요. 케이블카가 5시 반이라고, 5시 반까지 한다고 그랬었는데 벌써 문 닫은 건 아니겠죠? 아, 참나. 도착이 늦어가지고 늦게 도착해가지고 케이블카도 놓친 거 아닌가? 아직 5시 반 안 됐거든요? 근데 참나. 케이블카. 와, 어떻게 케이블카 놓친 것 같아요. 케이블카 놓친 것 같아요. 망했어요, 망했어. 큰일 났네. 아씨. 이거 걸어서 내려가야 돼요. 어쩌면 좋아. 케이블카 5시 반까지라며. 케이블카 5시 반까지라며. 아, 어쩌면 좋아. 5시밖에 안 됐는데 문이 잠겨서 깜짝 놀랐어요. 근데 지금 사람이 보여서 얘기하니까 다시 올라오라고 문을. 문이 잠겨가지고 놀래서 죽는 줄 알았어요. 어디서 타나요?
밑으로 내려가시면 누가 저까지 입덕이 되고 있어.
예.
물을 내가
백설기도 있어.
걸어서 내려갈 큰일 날 뻔했네.
아니,
냉동실에.
5시 반까지 사람을 기다리지도 않고 말이지.
예. 아니 내가 꼭 그거 있잖아. 대사건도 있으나. 내일 그거 하려고 내일.
백설기 쪄먹어.
진짜 놀래가지고.
내가
그거 큰 거?
문을 왜 잠그냐고 5시.
그거 백설기 내가 갖다 놨어.
나는 하얀 백돌인 줄 알았지.
어쩔 뻔했어.
누가 세워놨더만 백돌을. <laughs> 알았어.
주차장으로 향하고 있어요. 아니, 5시 반까지 케이블카를 운영한다고 했으면 해야지. 왜 불 다 끄고 문까지 잠그고 말이지. 당연히 사람도 없고 케이블카 끝났는 줄 알잖아요. 저 아까 진짜 얼마나 당황했는지. 해도 지는데 여긴 케이블카가 한참 내려와야 돼요. 그 길을 <laughs> 상상도 하기 싫어요. 여기 조금 민원을 넣어야지 안 되겠어요. 여기는 참 해가 다 노을 보이실까요? 노을 위험했어요. 이렇게 늦게까지 있으면 안 돼. 아까 케이블카 놓쳤으면 어쩔 뻔했어. 아무튼 저 사람들 사람 너무 놀래게 만드는 것 같아요. 여기 먹을 데도 많아서 사실 먹고 가고 싶어요. 그런데 얼른 숙소로 향하겠습니다.